이번에는 코딩을 할 때 어떻게 코드를 정리해 놔야 보기가 좋은가, 기본적으로 formatting, 서식을 어떻게 맞추는 게 좋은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 원리는 여러분들이 보기 좋은 코드를 보셨다면 그 코드로부터 배우시는 거예요. 요즘은 뭐 완벽한 규정이 없습니다. 모두가 따라야 하는 규칙이 있는 게 아니고 결국은 사람이 봤을 때 얼마나 편안한가, 그거 위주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코드를 정리하는 건요, 사실은 여백을 어떻게 만들 건가의 문제예요. 컴파일러는 여백을 거의 보지 않습니다. 아주 특별한 경우 외에, 예를 들면 여기 Hello World 사이에 빈칸은 literal이죠. 문자열의 일부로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컴파일러가 아, 여긴 빈칸을 꼭 넣어야 된다 이렇게 하겠지만, 여기 있는 빈칸, 여기 있는 빈칸, 여기 있는 빈줄, 여기 있는 빈칸, 여기 있는 빈줄, 여기 있는 빈줄 등등은 컴파일러가 그냥 무시해요. 없는 셈 칩니다. 그러니까 코드를 정리한다는 건요, 컴파일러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 프로그래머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보기 좋게 잘 정리할 수 있을 것인가의 문제가 됩니다. 여백을 어떻게 잘 둘 것인가 예요. 자, 이런 코드가 있고, 지금 이제 이렇게 비주얼 스튜디오가 거의 formatting을 자동으로 해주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제 사용자마다 조금씩 다르겠죠. 뭐 코드를 짰는데 이렇게 짜시는 분들 간혹 있어요. 간혹 있습니다. 이유는 제가 모르겠는데 이게 자기가 눈이 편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여백을 너무 많이 두게 되면은 보는 사람이 더 많은 정보를 이렇게 얻어야 되기 때문에, 봐야 되기 때문에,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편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가 됐든 최소화가 되는 게 좋아요. 출력을 할 때 여러 줄로 출력을 할 수도 있겠죠. A, B, C, D, F, 뭐 hello home 이렇게 해서 비주얼 스튜디오 같은 편집 소프트웨어 창 밖으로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저는 지금 여러 강의용이라서 글자를 키워놓은 상태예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휠을 움직이시면 이렇게 코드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여놓고 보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딱 봐도 불편하죠. 딱 봐도 불편하죠. 근데 이렇게 또 너무 크게 하면은 코드가 눈에 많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것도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적당히 이제 그 주변 분들하고 타협을 하셔갖고, 혹은 뭐 여러분 컴퓨터 사양이나 모니터 사양이나 이런 걸 보고 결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코드가 이렇게 너무 길어졌다 이럴 경우에는 내 모니터가 뭐 좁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줄바꿈을 해야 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중요한 건 컴퓨터는 줄바꿈을 하든 말든 상관없어요. 컴퓨터 입장에서는 요 빈칸은 어차피 안 보여요. 컴퓨터 입장에서 컴파일러는 이거 어차피 무시합니다. 그런데 프로그래머 입장에서는 빈줄이 있으면은 예를 들면 이 코드를 보고 얘는 뭐 코드를 짜다 말았네, 세마이콜론 내가 하나 찍어줘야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 이 상태로 다시 돌아갈게요. 자, 만약에 코드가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이 줄바꿈을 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쭉쭉 읽어오다가 여기에 도달했을 때 여기 세마이콜론이 빠졌네, 내가 찍어줘야지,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만약에 요 오퍼레이터를 뒤에 남겨놨다면, 물론 눈치를 못 채는 프로그래머도 있겠죠. 여기다 내가 end line 붙여줘야지 뭐 이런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프로그래머들은 아, 줄바꿈을 했구나 라는 거를 눈치채고 다음 줄을 보게 됩니다. 이 과정이 굉장히 무의식 중에 일어나기 때문에 사실은 무시하실 수도 있어요. 아, 이거 이런 사소한 것들이 뭐 그렇게 프로그램 알고리즘 짜는 것보다 중요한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정신적 에너지를 덜 소모하느냐가 프로그래밍 실력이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 초반에 사소한 것들이라도 좀 주의 깊게 연습을 해두시는 게 좋아요. 다음에 이번에는 함수 선언하는 걸 볼까요? 함수 선언할 때 add integer x integer y, 다음에 return x plus y. 자, 지금 비주얼 스튜디오가 띄어쓰기를 굉장히 자동으로 해주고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해주는 거 따라가면 큰 문제는 없어요. 근데 저도 옛날에 이런 식으로 타닥타닥 붙여서 코딩한 적이 있거든요. 뭐 오히려 뭐 더 붙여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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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까지 붙여서 한 적도 있었어요. 붙여서 한 적도 있었는데 지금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닥지닥지 붙인 거를 컨트롤 X로 없앴다가 컨트롤 V로 다시 붙이면 비주얼 스튜디오가 다시 formatting을 해주기도 해요. 자, 그 다음에 그 중괄호를 여기 위쪽에다 두고 이렇게 코딩 하시는 분도 간혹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코딩 하시는 분도 간혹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원칙은 요거예요. 원칙은 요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사실은 이견 차이가 많이 있어요. 원칙은 그냥 의견을 모아서 그 여러분들 주변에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 합의를 봐서 이렇게 할지 이렇게 할지 통일을 시키는 거예요. 근데 누구는 이렇게 하고 누구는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코드를 읽을 때 굉장히 힘들어져요. 다음에 저는 이렇게 해요. 저는 이렇게 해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저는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이썬 넘어가면은 indenting 하는 거, 요렇게 이제 빈칸 만들어서 탭으로 띄우는 거를 indenting이라고 불러요. 자, 스펠 써드릴게요. Indenting. 용어는 알아두시면 좋겠죠. Indenting, 빈칸 만드는 거. 그래서 indenting을 안 한다. 이렇게 안 한다 그러면은 이건 정말 뭐 프로그래머들 사이에서 몰상식한 <laughs> 사람으로 취급을 받으실 수도 있고, 그다음에 파이썬 같은 언어는 요 중괄호가 없고 이 indenting 여백으로 이 영역을 그 local scope를 찾아요. 그러니까 indenting이 더 중요한 거죠.
저도 파이썬 써봤는데 뭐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장단점이 있는 것 같은데 중괄호를 안 친다는 건 장점인데 대신에 여백을 틀리게 쓰면은 에러가 나서 그 빌드가 실행이 안 됩니다. 뭐든지 장단점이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지금 말씀드려야 될 것 중 하나가 여기 indenting, 이 빈칸 띄우는 거 문제인데 이제 요거를 보통 탭 4, 스페이스 4개로 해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이고 그 다음에 비주얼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이거를 여기서 탭키 있죠, 탭키. Q 키의 왼쪽에 있는 탭키, 그걸 눌러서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실력 있는 프로그래머들 키보드를 보면요, 둘로 갈려요. 키보드 그 스페이스 키가 막 엄청 달아있는 프로그래머가 있고, 그 다음에 달아있지 않은 키보드 그 프로그래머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띄울 때 탭을 쓰게 되면은 키를 한 번 살짝 누르면은 탭이 띄워지고, 여기서 스페이스를 4번 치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비주얼 스튜디오 옵션 중에 탭을 치면은 그 스페이스 4개로 자동으로 바꿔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여러분들 그것도 이제 같이 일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그 의견 통일 하셔갖고 쓰시면 됩니다. 저는 탭을 사용해요. 왜냐하면 탭은 한 번 눌러도 되고 되니까. 근데 스페이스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4번 눌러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비주얼 스튜디오 같은데 옵션을 바꿔서 탭을 스페이스 4번으로 바꿔 놓으시잖아요. 그러면 편집을 하실 때 나중에 백스페이스로 돌아가야 될 때가 있는데 이렇게 4번을 눌러야 돼요. 근데 탭으로 갔다면 한 번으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소한 것 차이인데 이게 나중에 프로그래밍을 많이 하시다 보면 차이가 납니다. 참고로 파이썬 나중에 배우시면 이 문제가 똑같이 적용이 돼요. 그때는 코드 전체가 탭을 쓰든가 스페이스를 4번을 쓰든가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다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뭐 코드를 이 사람이 짠 거를 긁어다 붙이거나 하면 탭 맞추느라고 다시 막 코딩해야 될 수도 있고 뭐 좀 귀찮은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몇 가지 선택의 여지가 있다는 걸 말씀드렸고, 제가 선호하는 방법을 말씀드렸고, 그다음에 결국은 그 여러분들이 일하시게 될 그룹의 그 의견을 모아서 결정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요 텍스트 안에 들어가는 빈칸은 요거는 빈칸이 하나인지 두 개인지 세 개인지가 점점 전부 다 출력될 때 그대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컴파일러가 아주 중요하게 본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저 빈칸은 그 필요에 따라 코딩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스타일의 문제가 아니고 필수적으로 잘 맞춰줘야 되는 문제다라는 말씀 드린 겁니다. 다음에 탭 얘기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줄바꿈 할 때 이렇게 오퍼레이터를 뒤에 남겨놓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도 드렸고, 다음에 또 이런 거 해볼까요? 자, integer my variable 1, integer x는 4, integer 뭐 num apples는 1, 2, 3, 뭐 이런 식으로 코드에 이제 이런 literal들이 이제 hard coding이 이렇게 literal을 이렇게 하나하나 지정하는 방식을 의미하는데 이렇게 많이 들어갈 경우가 있어요. 이게 심할 때는 뭐 10줄, 20줄 뭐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딱 봤을 때 눈에 확 들어오지가 않죠? 자, 줄맞춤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탭키를 눌러서 줄을 자기가 맞춰줍니다. 맞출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 1, 4, 23 뭔가 이렇게 변수들을 쭈루룩 선언을 하고 있구나 하는 걸 한눈에 볼 수 있죠. 그러면 프로그래밍 할 때 다른 사람이 내 코드를 봤을 때 혹은 내가 내 코드를 나중에 봤을 때 훨씬 편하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뭐 계산을 한다 그럴 때 뭐 integer x는 a 뭐 1 더하기 2고 그다음에 주석을 막 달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주석을 막 다는데 this is important 뭐 제가 그냥 아무 말이나 친 거예요. 그다음에 integer y는 3 더하기 4 this is 뭐 이런 식으로 막 주석이 달린다고 쳐요. 정신이 없거든요. 자, 주석이 왼쪽 오른쪽에 다는 것보다 위에 다는 게 좋을 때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특히 길 경우, 짧을 경우에는 오른쪽에 붙이는 것도 괜찮아요. 얘가 이렇게 붙어 있다 그러면은 조금 눈에 와닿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줄씩 띄워주는 어떻게 보면 센스죠. 센스를 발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코드 formatting에 대해서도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사실은 어떤 뭐 황금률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사람이 봤을 때 읽기 편하고 그다음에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내 코드를 좀 편하게 받아들이고 그다음에 나도 나중에 좀 편하고 이렇게 좀 깔끔하게 기분 좋게 정리를 하신다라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